아, 부호이론 열일곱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삼 점 오 섹션의 Hamming sphere와 perfect code에 대한 건데요. 그래서 Hamming sphere를 보면 이렇게 sphere가 있고 V가 중심이고 지금 음, T라는 반지름이 있을 때 예, 여기 안에 있는 음, 그 모든 벡터들의 모임을 우리가 Hamming sphere라고 한다 그랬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NK 코드를 생각하면 NK 아, 블럭 코드를 생각하면 codeword는 이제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하나의 심볼은 예, 하나의 심볼이 어디서 왔냐면은 이제 지에프큐에서 온 거를 생각을 하죠. 예. 그래서 volume of uh, Hamming sphere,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 보면은 이거는 이제 number of number of vectors 이 안에 들어있는 in in the Hamming sphere입니다. 예, Hamming sphere. 그래서 V를 계산해 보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. 반지름이 t라고 하면은 예, 엔엘에 예, 큐 마이너스 일에 예, L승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아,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제 V가 되는데 예, 여기서 어, packing radius라는 게 있고 일단은 어, 어떤 코드가 있을 때 코드가 있을 때 packing radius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그거랑 다르게 예, covering radius라는 게 있습니다. Packing radius는 그 sphere가 그러니까 공들이 sphere가 서로 겹치지 않게 겹치지 않는 최대 최대 그 sphere의 반지름을 의미하고 어, covering radius는 그 전체 지금 총 몇 개의 벡터입니까? 지에프큐의 예, 그러니까 n을 그러니까 사실은 총 q의 n승개의 벡터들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지에프큐 그 n tuple을 어, 이거를 덮을 수 있는, 전체를 다 포함할 수 있는, exhaustive하게 덮을 수 있는 예, 그렇게 되면서 물론 뭐 커지면 커질수록 무조건 다 덮겠죠. 그래서 최소 radius를 우리가 covering radius라고 합니다. 그래서 definition 보면 삼 점 오 점 일에 그래서 perfect code라는 게 있는데 예, perfect code라는 게 뭐냐면 어, if 그러니까 packing radius하고 우리가 covering radius가 똑같을 때 우리가 그러한 코드를 우리가 perfect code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perfect code는 사실은 그러니까 그 bounded distance 어, 코딩, 그러니까 엠엘디 코딩을 하더라도, 그러니까 뭐 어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코드가 이렇게 있으면 어, 이렇게 최대한으로 공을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네 개의 codeword밖에 그리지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모든 C 그, 그 Q의 n승개의 벡터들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하나, 둘, 셋, 네 개씩 들어간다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뭐 가능한 게 지금 뭐 오, 사, 이십팔이니까 스무 개의 벡터가 있다면은 그 스무 개가 여기 이렇게 공 안에 쏙 들어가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가 이제 뭐 T면은 이 바깥에는 어떤 다른 벡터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. 예, 그것을 우리가 perfect code라고 하는데 이러한 perfect code는 지금 알려진 게 Hamming code, Hamming code, 그 다음에 Golay code라는 거밖에 없습니다. 예. 그렇지만 뭐 Hamming code는 사실은 error correction capability가 사실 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실제로 많이 쓰인다고 할 수는 없고요. 삼 점 육에 음, modification to a linear block code 보겠습니다. 그래서 block code가 아니더라도 사실은 뭐 이런 modification을 씁니다만, 그래서 세 가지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Extension, 그래서 extended code. 그러니까 어떤 코드의 extension을 한 거죠. 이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NK block code가 있을 때 일단 기본 코드는 NK block code가 있는데 n을 하나 늘려주고 네, K는 고정된 이러한 이러한 그 modification을 우리가 extension 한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G에서 기본 그 generator matrix에서 한 column을 늘린다라고 하면 생각하면 돼요. 예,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parity를 하나 증가시키는 거죠. 예, parity를 뭐 보통 이제 그 information bit에 전부 다 그, 그 binary cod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information bit들에 전부 다 더한 거, 그 sum을 parity로 안 했을 경우에 이제 그거 하나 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single parity를 추가하는 것 같이. 예. 그다음에 하나가 punctured code입니다. 예, pun, puncture, 음, punctured code. 그래서 어떤 기본 코드가 있는데 거기에 구멍을 빵 뚫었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n을 엔 마이너스 일로 줄이고 k는 역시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. 아, 이거는 뭐냐면 어, 이건 G로 생각하면 G에서 이제 한 column을 없애는 거죠. 한 column을 없앤다.
아, 이거는 뭐냐면 어, 이렇게 해서 codeword가 이렇게 쭉 있으면 기- 원래 codeword가 뭐 NK 코드다. 그러면 이제 block length가 n이니까 n개의 code symbol이 있겠죠. 예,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처음 거든 마지막 거든 간에 예를 들어 이거다. 그러면 이거를 안 보내는 거예요. 예, 아예 처음부터 보내질 않는 겁니다. 예, 그것을 우리가 puncturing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구멍을 빵 뚫었다라고 해서 puncturing. 그래서 어떤 code symbol을 보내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하겠죠. 그죠? 음, 보내지 않더라도 뭐 별 지장이 없는 그러한 code symbol들을 보내지 않아야 되니까요. 보내지 않을 때도 기술적으로 보내지 않아야 되니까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아, shortened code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extension하고 puncturing은 이게 반대되는 개념인데요. shortening은 뭐냐면 n이 엔 마이너스 일로 된다라는 면에서는 puncturing하고 똑같은데 k가 케이 마이너스 일로 information bit 자체가 줄어요. 예. 아, 그러니까 이제 엔 마이너스 케이는 고정이 되겠죠. 이거는 뭐냐면 그 information bit 자리에, 그러니까 information symbol 자리에 하나 자리에 어떤 자리에 영을 집어넣어요. 영을 일부러 넣어놔요. 예. 그래 놓고서 아, 그래 놓고 인코딩을 해요. 네, 인코딩을 하고 인코딩을 한 다음에 code symbol 하나를 안 보내요. 네. 자, 이렇게 하면은 shortening이 됩니다. 왜냐하면은 information 자리에 하나의 영을 지금 일부러 집어넣었으니까 여기서부터 information 그 심볼 개수가 하나 줄죠. 네. 그 다음에 code symbol을 하나를 안 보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? 네. 여기 n이 또 반으로 이게 하나가 줄죠. 그래서 요거를 shortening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예, 다음 시간에는 챕터 사 하도록 하겠습니다.